와, 왔다. 또 있다. 와. 또 해봐. 응. 응. 네. 네. 쌀쌀쌀쌀쌀. 살살살. 살살살살살. 호랑이 손. 아유, 잘했어요.
기도해놔. 친구까지 기도해야지.
자, 기도, 기도손, 기도, 기도하세요.
기도. 기도해야지. 해나 기도 안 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치즈를 먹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해나 주세요도 해봐.
자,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자, 주세요.
치즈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주세요. 아이고, 잘했어요. 어휴.
치즈 먹으라기 손.
올라가야 되는데.
치즈 먹으라기 손. 네, 오세요. 네, 가져가세요.
마지막 걸 먹어 버려 저걸.
마지막이다, 마지막.
<laughs> 먹어 말어.
네, 가져가세요.
마지막.
아빠 더 왼쪽으로 해봐. 더 왼쪽으로.
네, 가져가세요.
야, 버릴까 저거. <laughs> 먹어다 칠깍네.
가져가세요.
아니야, 포기 안 해.
조금만 하면 된 거야.
응, 응, 응.
고민해서 된 거야.
근데 할아버지한테 안겨봐.
가져가세요.
할아버지한테 안겨봐.
가져가세요.
<laughs>
치즈 어디 갔어?
가져가세요. 네, 가져가세요. 네, 아, 지금 고민이 많아요. 지금 넘어지고 있어요. 네, 가져가세요.
근데 치즈가 어디 갔지?
치즈 가져가세요.
치즈 가져오세요. 옳지?
아, 영어 탐탁지 않는데?
옳지? <laughs>
왜 안길 뻔했어, 할아버지한테.
와, 기는 척 다 해놔.
해나랑 할아버지랑 처음 대면하는 시간입니다.
손이 길쭉길쭉하다.
해나가 잠을 자네요.
아, 귀여워.
이거 그거 수면조끼랑.
오, 그쪽.
아유, 손 봐.
이거 어디야,
어우, 손이
손이 길쭉길쭉해.
이거 아이스크림, 이걸 그 아이스 갖고 왔구나.
길쭉길쭉하네. 응?
아.
아유.